우리가 앞에 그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명단을 보았습니다. 어, 첫 번째 돌아왔던 그러한 사람들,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명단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 레위, 어, 이 느헤미야 시대에 또 함께하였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명단이 기록되었습니다. 그것을 기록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아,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성벽 봉헌식을 합니다. 성벽 봉헌식을 하면서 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곳에 함께하는 겁니다. 오늘 그 성벽 봉헌식을 하는 게 사실 지금까지 느헤미야가 와서 이 자리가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정말 감격스러운 자리 아니겠습니까? 온 이스라엘이 함께 모여서 찬양하며 경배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오늘 그 십이 장 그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먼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하니 각처에서 레위, 레위 사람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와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아, 아, 느헤미야가 이 성벽 봉헌식을 할 때 그냥 하지 않고 각처에 흩어져 있는 레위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지금 예루살렘 안에 머물고 있는 레위 사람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각 지파, 지파로 다 흩어져 있고 레위 사람들이 그 돌아올 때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레위 사람들이 각 지파별로 다 흩어져 있는 그러한 사람들까지 다 모아서 지금 이 봉헌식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죠. 각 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헐레벌떡 하다가 어떻게 할까요? 막 그냥 모이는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기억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그 시골에서 그 저희 아버지가 목회를 하시다 보니까 어, 이 예배 시간이 다릅니다. 저녁 시간 예배 시간이 다른데 어, 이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일찍 한 한 일곱 시 정도? 뭐 한 요 정도 예배를 드리고요. 어, 여름 같은 경우에는 예배 시간이 몇 시냐면 한 여덟 시 반 정도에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한참 농사를 짓다가 들어오시니까, 근데 들어오시는 그런, 어, 예배 시간에 오시는 그런 분들을 보게 되면요. 막 진짜 헐레벌떡 하고서 오시는 그런 모습들을 제 어릴 때 그 기억에도, 어, 기억이 납니다. 막 논에서 뭐 밭에서 일하시다가 오시는 그런 모습들. 오늘 레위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각 처에서 그들이 흩어져서 있었지만 이 성봉, 성벽 봉헌식에 한다고 하니까 어떻습니까? 느헤미야가 지금 주변에 사람을 다 보낸 겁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을 다 오게 하여, 다 오게 합니다. 그래서 노래하는 사람들, 제금을 치는 사람들, 비파와 수금을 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함께 노래하며 찬양하며 이 봉헌식을 즐겁게 행하려고 하죠. 그래서 우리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모이는 그 레위 사람들이 보이는데 예루살렘 사방들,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벳갈길, 게바, 아스마의 뜰에서 모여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다와 베냐민 지역에 흩어져 있는 모든 레위 사람들이 지금 다 모이는 겁니다. 각자 준비할 것들을 뭐 악기 가져올 사람들은 악기 가져오고 찬양할 사람들은 찬양할 것들, 목도 뭐 우리나라 같으면 달걀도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날달걀 같은 먹는 것처럼 준비하고 이 사람들이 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곳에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몸을 정결하게 하고 성문과 성벽에서 이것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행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실제로 다 성벽 봉헌식을 하죠. 성벽 봉헌식을 하는 게 다른 것은 아닙니다. 두 무리의 떼로 나누어서 한 편과 다른 그 두 편이 한쪽은 동쪽으로 가고 한쪽은 서쪽으로 가면서 이 사람들이 이 성벽을 한 바퀴 쭉 도는 겁니다. 그리고 어, 성전에 모여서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이 바로 이 뒤에 나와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요. 그래서 그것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 북문으로 향하게 향하여 가게 하니, 우리 오른쪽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고 또 왼쪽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죠. 오늘날에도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가보게 되면 성벽 투어라는 게 있습니다. 아마 이 지역 비슷한 곳에서 올라가는 어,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오늘날은 욥바문이라고 해서 이 남동, 남서쪽, 남서쪽에 이 성벽을 올라가는 그러한 길이 있습니다. 두 곳으로 이렇게 어, 가게 되는데 따로따로 비용을 받아 받거든요. 근데 저는 두 곳을 한번 이렇게 다 한번 다녀봤습니다. 아, 근데 한편은 이렇게 가게 되면 이 시내가 보이는 쪽으로 가고요. 또 한 편으로 가게 되면 어, 이 남쪽이 보이고 어, 저기 동쪽이 보이는 그 길로다 해서 가는 그러한 길이 있는데, 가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이, 야, 이 느헤미야가 갔던 사람들의 마음이 이러한 마음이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곳에 가게 되면 그 주변 애들이 다 보이고 그 예루살렘의 그러한 그 전경들이 다 보입니다. 이 예루살렘이 그곳이 다 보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이 예루살렘 성이 있는 곳이 높은 곳입니다. 높은 곳이다 보니까 이 주변을 돈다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전체를 돌면서 이스라엘 땅 전체를 한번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곳을 한번 다 돌면서 사람이 두 부분으로 나누게 됩니다. 다윗의 악기를 잡고 사람들이 앞서면서 찬양을 하고 이 일들을 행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일들을 행할 때에 우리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사십 절 말씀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우리 사십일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어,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리에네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뒤에 있는 사람들은 크게 찬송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다 노래하며 찬양하며 성벽을 돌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 성벽을 돌 때 아까 제가 그 예루살렘 성전을, 성벽을 한번 돌았던 그것을 말씀드렸는데, 이것을 돌 때에 뭐 저 같은 사람보다 훨씬 더 감격에 온 사람들은 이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이 성벽을 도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우리 이들이 이렇게 수고하면서 돌게 되어지지만 사실 이전에 이들이 이 성벽을, 어, 건설하고 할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하여서, 어, 어, 그 주변에 이것을 막고자 하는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을 하였었죠. 우리 암몬 사람 도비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앞에 느헤미야 우리 사 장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느헤미야 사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사 장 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볼게요. 느헤미야 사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아, 예전에 그들이 성벽을 재건하고자 할 때 방해, 방해를 하고 위협을 하였었잖아요. 실제로 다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어, 가지고 위협하였었는데 이 도비야라고 하는 사람은 여우가 올라가도 너희가 건설한 성은 무너질 것이다. 근데 오늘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레위 사람들, 제사장들 노래하며 찬양하며 이 길을 걸어가는데 무너집니까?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의 그 즐거움이 얼마나 컸을까요? 너희가 아무리 우리에게 대하여서 비난하고 하였어도 우리가 건설한 것, 이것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이 백성들의 기쁨이 너무나 즐거웠겠죠. 그들이 한 땀 한 땀 또 한 곳 한 곳 벽돌 한 장 한 장 만들면서 올렸던 그곳을 그들이 지나가면서 이곳은 내가 만든 곳이었는데 하면서 즐거워하며 기뻐하지 않았겠습니까? 또 이 자리가 굉장히 뜻깊은 그러한 생각이, 어, 마음속에 여러 가지 감회와 생각이 드는 또 한 사람이 있지 않, 있습니다. 누굴까요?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 우리 느헤미야 우리 이 장 말씀을 보게 되면요. 느헤미야가 가장 첫 번째 왔을 때 행하였던 것이 있어요. 무엇을 행합니까? 이 성벽, 무너진 성벽을 밤에 한 바퀴 쭉 돌아보게 되죠. 그 느헤미야가 돌았던 그 성벽을 보게 되면요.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느헤미야가 갔던 그러한 길입니다. 분문, 샘문, 이 올라가는 망대들, 그가 그 전에 그 무너졌던 곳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진 것을 볼 때에, 그들이 이 쌓은 것들을 볼 때에 얼마나 감격하며 기쁨이 넘쳤을까요? 그런데 이 기쁨이 그들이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십이 장 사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왜 그들이 즐거워하며 왜 그들이 기뻐할까요? 같이 읽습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이것을 다 성벽을 재건하고 성벽 봉헌식까지 마치고 나서 그들 안에 즐거움이 가득히 차고 넘칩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들도 다 즐거워하죠. 왜 즐거워할까요? 내가 성벽을 잘 쌓아서가 아닙니다. 이 성벽을 쌓게 하시고 이 성벽을 마지막까지 완성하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곳까지 그들을 보호하고 지키시지 않았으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었을까요? 이미 애진혁에 포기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고난을 당하고 위협을 당할 때마다 그들의 손을 강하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담대하게 하시고 여러 가지 그 내부적인 문제가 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또한 하나가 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들이 이렇게 성벽을 완성하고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는 분명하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고백을 하죠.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와 우리의 교회와 또한 가정과 또한 우리에게 맡기신 여러 가지 일터에서도 이러한 고백과 즐거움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즐겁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즐겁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크게 즐거워요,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성전 봉헌식을 하고 그들만 즐거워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그 사십사 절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의 또한 헌신이 나옵니다. 어떠한 헌신이 있을까요? 우리 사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아멘. 우리 여기 말씀에 보게 되면요, 이날, 이날, 이날부터 이들이 무엇을 하냐 하면 우리 앞에 말씀에 보게 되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고 무엇을 주고 무엇을 주고 결정하였습니다. 근데 그것을 시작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언제부터 시작했을까요? 성전 봉헌식이 시작된 후서부터 이렇게 섬기는 것들을 시작하였다는 겁니다. 이들은 단순히 즐거워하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할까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이러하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예배하는 일들을 계속 지속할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사실 우리가 계속적으로 우리가 보는 것처럼 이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섬기기 위하여서는 이 예배를 돕는 그러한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들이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 필요하고 또 무엇이 뒷받침되어져야 될까요? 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이러한 것들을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러한 일들이, 시스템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까 우리 일 절 말씀, 우리 아까 이십육 절 말씀에도 보았었지만 레위 사람들이 왜 이렇게 지금 들로 산으로 다 흩어져 있을까요? 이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겁니다. 미리 그들이 필요, 자신들의 그러한 필요를 따라서 이미 준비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면 미리 와서 준비했겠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준비되지 않다 보니까 레위 사람들이 다 흩어져서 자기의 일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느헤미야는 단순히 이들에게 즐거워하는 것으로서만 끝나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하여서는 이렇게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십육 절, 사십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이것을 회복하는 것이 언제 때의 것을 회복하는 겁니까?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역대기 말씀에 보게 되면 역대상과 우리 역대의 말씀을 보게 되면 굉장히 강조되는 게 뭐냐면, 역대기 말씀은 전에도 우리 말씀을 나눌 때, 올해 말씀을 나눌 때, 어, 말씀을, 어, 설교를 통해서 말씀드렸었지만, 역대기는 가장 성경의 마지막에 기록되어진 그러한 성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역대기에는 제사장들과 레위 지파의 그런 족보가 거기에 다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그 기록을 하면서 또 무엇도 하냐면요, 다윗 때와 솔로몬 때의 제사장의 반차들, 레위인의 그러한 반차들을 다 정하여 놨어요. 왜 그것을 정하는 것을 기록하여 놨을까요? 바로 오늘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도 이 일을 행하기 위하였습니다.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다시 세우고 다시 하는 것이죠. 그들은 성벽만 재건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재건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그들이 성벽을 만들고 예루살렘 성전을 만든 것은 관광지 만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그 터키 이스탄불에 그 회사 다닐 때 출장을 갔다가 성소피아 성당을 가봤습니다. 한 천오백 년 전 정도에 만들었던 그러한 콘스탄틴 대제 때에 만들었던 그러한 성, 그 교회인데 천오백 년 전, 전에 그 위에 도움으로 돼갖고 어떻게 그것을 만들었을까? 참 정말 웅장합니다. 야, 이것을 어떻게 만들었지? 그게 과학적으로도 그들이 이것을 올리는 게 오늘날에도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 큰 지붕을 그 위에다 올린다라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참 아쉬웠던 것이 무엇이냐면 그 바닥이 다 닳아서 진짜 맨들맨들해졌는데도 불구하고요. 그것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무엇입니까? 박물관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관광지가 되었어요. 오늘날에는 그곳이 터키의 회교, 회교사원으로 다 다시 바뀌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안타깝죠. 하나님이 이곳에 성벽을 만들게 하시고 성전을 만들게 하신 것은 단순히 관광지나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으로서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왜 이것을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입니다. 느헤미야는 그것을 분명히 알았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단순히 성전과 성벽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들의 마음의 즐거움과 함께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느헤미야의 마지막은 단순하게 성벽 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다시 시작함으로 어, 이 느헤미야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날마다 힘쓰며 살아가는 귀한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또한 원합니다. 또한 교회를 위하여서 우리가 이것을 항상 기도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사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것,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우리 바로 십삼 절 말씀에, 십삼 장 뒤에 말씀에 가보게 되면요, 레위 사람들이 또 흩어집니다. 우리 여기 보게 되면 스룹바벨과 느헤미야 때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사실 이 때에는 이것을 하게 되어지지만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돌아가게 되면 이게 또 흐트러지게 되어집니다. 사실 이게 레위 사람들이 흩어지, 그러면서 레위 사람들이 흩어지게 되는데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제대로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러한 말씀을 보면서 항상 드는 생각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우리가 얼마나 집중하고 힘써야 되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어떻습니까? 당장 예배드리지 않아도 우리 인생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된다면 어떡합니까? 우리 인생에 그것보다 더 문제되는 것이 있을까요? 우리의 영혼의 문제, 우리의 이 땅에서의 것뿐만 아니라 영혼에 대한 것까지 우리가 생각한다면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기는 것에 우리가 힘써야 되겠죠. 오늘 느헤미야는 바로 이러한 것들을 하는 것으로서 마무리함으로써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교회와 또한 성도들이 주님을 예배하는 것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또한 한국교회가 또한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귀중하게 여기는 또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여 주십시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아버지 성벽을 재건하기 위하여서 참 오랜 시간 동안 수고하였습니다. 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의 위협과 실제적인 하나님 아버지 음, 어려움들, 어, 내부적인 그러한 어, 분열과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순간까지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성벽을 완성하고 재건하고 성벽 봉헌식을 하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았음을 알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합니다. 주님, 느헤미야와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거워했던 것 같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교회가 주님을 예배하는 것으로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아, 새로워지고 또한 부흥하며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와서 예배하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에 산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였던 것 같이 하나님 아버지 주변에 하나님을 흩어져 있는 많은 사람들이 각 교회들마다 또한 광야의 샘교회로 모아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게 하여, 하여 주시고 정말 세상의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가장 집중하며 하나님을 힘쓰는 또한 이 시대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이러한 놀라운 기쁨과 부흥이 있기를 주님 소원하오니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